오늘양식 제목은 나병 환자의 진단과 추방입니다. 본문은 나병 환자의 진단에 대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나병뿐 아니라 일반 피부병에 대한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모두 피부의 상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찬송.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오늘양식은 레위기 13장 1절에서 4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첫째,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나병은 신경을 파괴해서 감각을 없애는 무서운 병입니다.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감각이 없습니다. 특별히 이 병은 전염성이 강한 데다가 사람의 몸을 철저히 망가뜨리는 불치병이었습니다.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 병을 하나님이 내리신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증상이 나병인지를 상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생살이 돋아난 심한 나병 환자들뿐만 아니라 종기, 화상, 옴, 어루러기에 걸린 사람들도 진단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것이 단순한 피부병인지 나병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제사장이 7일씩 세 차례나 격리시키고 병의 진행 상황을 살펴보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나병이 처음 시작할 때는 사소한 피부병인지 아닌지 분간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소홀히 다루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소홀히 다룰 경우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 내면에 역사하는 죄가 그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죄도 처음에는 너무나 사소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죄가 사소한 것으로 나타날 때 그 죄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미리 해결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심각한 죄에 빠지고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둘째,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어떤 사람이 나병 환자로 판별이 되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거할 수 없습니다. 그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멀리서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종교적, 사회적 사형 선고가 내려져 진영 밖에 머물러 살아야 합니다. 나병은 너무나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만 그의 백성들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병은 종종 인간을 괴롭히는 죄에 비유됩니다. 나병의 성질과 죄의 성실이 너무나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죄를 다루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죄는 영혼을 파괴하는 심각한 질병이요, 인간을 병들게 하는 영혼의 암과 같은 질병입니다. 그러므로 나병 환자를 멀리 격리시킨 것처럼 우리도 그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나병처럼 여기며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죄와 악은 단호히 끊어내고 멀리해야 개인이 살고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나병을 통해 죄의 특성을 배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대로 죄를 멀리하게 도우시고 또한 죄가 사소한 것으로 나타날 그때에 해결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마디. 나병과 같은 죄의 속성. 찬송. 새 찬송가 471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나인숙 사모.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